자, 이제 중세 음악으로 넘어갑니다. 우선 중세란 무엇일까? 상식적인 차원에서 그 배경을 알아보겠어요. 중세, 여기서 중은 물론 가운데, 영어로는 middle, 가운데 있다는 말이죠. 뭐와 뭐 사이에 끼워 있다는 말이니까 사실 실체가 없는 좀 부정적인 말이죠. 이 말이 어떻게 나왔느냐 하면은 중세 이후 르네상스 시대 사람들은 자신들의 문화적 뿌리가 먼 옛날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의 문화, 건축, 미술, 뭐 조각 이런 거라고 생각하고 재생시키자 했어요. 그래서 이제 르네상스란 말 자체가 재생이란 말이죠. 그래서 자신의 시대와 르네상스 시대와 그리스 로마 시대 사이에는 문화적 발달이 없었다. 그래서 암흑시대라고 표현하면서 그러면서 그 사이에 끼인 그냥 있는 그 사이에 있는 중세, middle, medieval 이라는 말 쓰기 시작했어요. 이런 부정적인 의미로 쓰였는데 물론 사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더군다나 음악적으로 보자면은 서양 음악의 기초를 마련한 이 중세시대의 중요한 시기였지만은 그래도 그냥 그 말을 뭐 계속 써서 중세 음악, medieval period, 이거는 middle의 이제 형용사죠. Medieval period라고 일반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중세는 보통 역사에서 이야기할 때 서로마 제국의 멸망에서 동로마 제국의 멸망 그 사이로 구분돼요. 왜 하필이면은 로마 제국의 서로마 제국의 멸망일까요? 중세 음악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서유럽 역사를 잠깐 요약해 볼게요. 우리가 전공하고 있는 서양음악, 이 서양음악의 발상지는 이 서유럽이죠. 서유럽. 이 서유럽 사람들의 문화적인 이상, 문화적인 고향, 바로 그리스, 여기죠. 그리스 문화예요. 이 그리스 문화는 물론 인류 4대 문명은 아니죠. 근데 4대 문명은 아시아, 아프리카에서 나왔는데 여기서 이 그리스에서 4대 문명을 받아들여서 인문 분야, 철학, 민주주의, 건축, 미술 등 문학 등에서 뛰어난 문화를 이루면서 후세 이제 서유럽 문화의 뿌리가 됩니다. 근데 이 그리스는 어떻게 돼요? 잘 발달하다가 유명한 알렉산더 대왕, 그 강한 군사력을 지닌 마케도니아에서 멸망하죠. 마케도니아가 사실은 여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 문화권이죠. 사실 이 알렉산더 대왕의 스승이 아리스토텔레스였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 문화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헬레니즘 문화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굉장히 큰 제국을 이루었지만 조금 있다가 이제 뭐 한 30년 그렇게 하다가 여기 군사력이 강한 요 로마 사람들한테 정복이 돼요. 이 큰 나라가.
그래서 로마는 군사와 관련된 실질적인 기술, 토목, 건축이 발달했지만 여전히 그래도 이 그리스 문화를 숭상하고 이어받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결국 이제 항상 전성기 때는 이렇게 넓은, 엄청나게 넓은 영토를 가졌는데 그래도 그리스 로마 문화 이런 말이 나오도록 이렇게 그거를 이제 이어받아요. 그리스 문화를. 우리가 보통 헬레니즘 이렇게 얘기하죠. 로마가 그리스 문화와 다른 점은 무엇보다도 313년에 그리스도교를 공인한 것입니다. 예, 헬레니즘이 아니고 그리스도교. 그래서 로마를 중심으로 한 그리스도교회 문화와 크리스천니즘과 헬레니즘 이 두 문화가 서양 문화의 축을 이루게 돼요. 근데 이렇게 로마가 넓다 보니까 아, 안 되겠다. 둘로 쪼개서 서로 나눠서 가지자. 나눠서 통치하자. 너무 넓으니까. 이렇게 했는데 그 중에서 서로마가 먼저 약해져요. 왜냐하면 북쪽에 있는 게르만족에 남아 맞물려 갖고 이제 망해요. 500년경에. 동로마 제국은 좀 더 오랫동안 계속되지만 그래서 500년경에 이같이 고트족, 여기 동고트족, 서고트족, 그리고 여기는 프랑크족 이들에 의해서 서로마가 지배가 되죠. 그런데 로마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여기 로마 이들은 뭐예요? 문명이 아니고 야만인들이었죠. 야만인들. 그래서 후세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이 이때 이 고트족, 프랑크족에 의해서 그리스 로마 전통이 중단되고 야만적인 중세가 시작됐다라고 한 거죠. 그래서 서로마 시대의 멸망부터 르네상스까지를 중세라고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럼 이러한 중세의 환경은 어땠을까요? 이 프랑크 왕국이, 이 가운데 있었던 프랑크 왕국이 강해져요. 통일하는데. 이름에서 추측하듯이 지금 독일 여기, 그 다음에 프랑스 지방, 그리고 이태리 북쪽을 아우르는데 후에 이제 프랑스의 기초가 되죠. 그런데 이때만 해도 말이 왕국이지 여기저기서 이제 땅을 차지하고 이제 전쟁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아직 강력한 국가로서 힘은 없었거든요. 근데 예, 800년경에 프랑스 왕이 중요한 결정을 해요. 이제 기독교로 개종하는 거죠. 야만인이었었는데. 즉 절대적 종교적인 권위를 지닌 로마 교회, 로마 교회 여기 즉 교황, 로마 교회를 요 동쪽에 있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슬람 세력으로부터 군사적으로 보호해주는 대신에 이 프랑크 왕국의 왕이 황제 칭호를 받게 돼요. 이와 같이 로마 교회와 아, 왕, 프랑크 왕국의 결탁, 좋게 말하면 상부상조, 이건 서양사에서 중요한 요소가 되어 서로 밀고 당기고 하면서 그래서 800년경에 그 유명한 샤를마뉴 대제 이같이 넓은 서유럽을 차지하면서 통일 국가를 이루어요. 그런데 우리가 살펴볼 서양 음악의 역사도 이때쯤에서 이제 시작이 돼요. 지금 말한 것 같이 이 중세는 로마 교회의 절대적인 권위를 바탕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중세인들의 삶은 이 교회를 중심으로 이루어졌고 똑똑한 아이들은 교회 수도원으로 들어가서 수도사나 사제가 되는 것이 최대의 꿈이었어요. 수도사들만이 이제 수도원에서 생활하면서 교육을 받을 수 있었고 글을 읽고 쓰고 따라서 학문은 물론이고 음악, 건축, 미술이 어디를 중심으로? 교회를 중심으로 발달할 수 있었어요. 중세 초기에 이러한 건축물, 이 아치형 문, 반원형 이런 구조물, 그 다음에 작은 창이 난 이런 것들, 두꺼운 벽, 추위로부터 그리고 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은 이제 로마네스크 양식이라고 해서 로마식 이런 말이었죠. 그래서 이런 교회에서 이제 수도사들에 의해서 서양 음악이 발달하게 됩니다.